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삼월 첫날이었던 지난 일 일 많은 비와 눈이 내렸었는데요. 요즘 날씨가 추웠다 따뜻했다를 반복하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도 건강에 더욱 유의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성경책을 준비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매 순간 나에게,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 그곳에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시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변함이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에 빛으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변함이 없는, 변함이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에 빛으로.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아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지금 여기 계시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은, 신실한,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 예배를 위해 청소년부 문병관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청소년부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이 시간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종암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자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더욱 예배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삼월 새학기가 시작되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 청소년부 친구들 학교생활 잘 적응하게 해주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게 해주세요. 이제 청소년부 대면 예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상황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오랜만에 드리게 되는 대면 예배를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늘 기도로 준비하며 청소년부를 위해 애쓰시는 전도사님 건강 늘 지켜주시고 선생님들의 사업장과 가정 가운데서도 복 내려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반별 공과 모임이 줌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대면으로 모이지 못하는 상황인 만큼 여러분이 선생님들과 온라인으로나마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기초를 세우는 신앙 강좌로 트웰브 스팟 강의가 유튜브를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소년부 친구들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세 번째, 주일 오전 열 시 입교 및 세례교육이 줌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총 사 주간의 일정 중 이 주차가 진행 중인데 남은 이 주차 교육도 잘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사순절 말씀 묵상 나눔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 예수님을 생각하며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됩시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먼저 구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질문을 한 가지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중에 저는 걱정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는 친구가 있나요? 아마도 손을 든 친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요즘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큰 걱정이나 염려는 무엇인가요? 아마 이제 다들 개학을 했기 때문에 새 학년을 맞이하며 새로운 친구들과의 관계 또는 학업 문제로 걱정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일상 속에서 참 많은 걱정과 염려를 하며 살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걸 해도 괜찮을까? 조금 더 기다려볼까? 너무 늦을까? 등등 정말 사소한 것에 대해서도 걱정을 할 때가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일상에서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염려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염려라는 단어의 원어인 헬라어 뜻을 살펴보면 분열을 의미해요. 즉, 마음이 나뉘어 어수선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 염려의 마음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으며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염려의 문제에 대해 지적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염려는 어떤 큰 문제라기보다 우리가 일상에서 보편적으로 만나게 되는 문제였어요. 우리는 보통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위험 요소를 예상하고 염려할 만한 것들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노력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만한 일들은 우리가 미리 걱정한다고 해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기 어렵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예수님은 염려와 근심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누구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십오 절과 삼십일 절 그리고 삼십사 절에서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러한 일상에서의 의식주 문제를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마음이 분열되어 나뉘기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에 마음을 두기를 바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구체적으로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어요. 음식보다 목숨이 소중하고 옷보다 몸이 소중하기 때문이고 심지도 거두지도 않는 하늘의 새도 돌보시는데 우리가 그보다 더 귀하다고 말이죠. 그리고 염려한다고 자신의 키를 조금도 자라게 할 수 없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돌보시는데 하물며 사람을 돌보시지 않겠냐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고 또 그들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세상적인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육 장 삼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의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상의 염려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오늘 본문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이 말씀에서는 두 보물, 두 눈, 그리고 두 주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먼저 하늘에 쌓아두는 보물과 땅에 쌓아두는 보물에 대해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는 말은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돈이 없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시는 분일까요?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십일 절에 나와 있듯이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살 때를 생각해 봐요. 내가 관심 있는 물건과 관심 없는 물건 중에 어떤 것에 돈을 쓰고 싶으신가요? 고민할 필요도 없죠. 그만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을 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한 눈과 나쁜 눈, 그리고 하나님과 신격화된 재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또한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방법에 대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방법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도 나와 있는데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은 다시 말해 우리 주변에 있는 열악한 환경에 있는 이웃들과 또 아프고 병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소유를 나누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과 함께할 때 그들 또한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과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 그리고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나누었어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물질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염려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셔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아시고 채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마음을 가질 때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요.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요구하세요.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보다 우선시했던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 내려놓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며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 나눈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일상에서 많은 것들을 놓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일상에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때에 또 마음을 담아 정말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그 예물들 드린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드린 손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그래서 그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 사랑을 통해 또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도 더욱더 많은 사랑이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의 삶 또한 주님께서 지켜주실 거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